이슬은 긴 밤 가운데 내리는 거예요. 긴 밤에는 잘 몰랐어요. 너무 어둡고 너무 힘드니까요. 은혜인지 모르고 너무 괴로워서요. 내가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, 그 시간에 하나님은 은혜를 내리고 계신 거예요. 아침에 태양이 떠 보니까 맺혀 있는 이슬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. 하나님의 은혜가 그러는 것입니다. 힘들고 어려운 순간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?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는 시간들을 보내는데요. 그런 어려움들 지나고 돌아보면 그렇게 힘들다고 내가 막 주님 앞에 매달리고 주님 앞에서 막 발버둥 치고 있을 그때 하나님께서요, 소리 없이 조용히 마치 이슬처럼 내 인생 가운데 나를 적셔주시고 계셨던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 그런 분이십니다. 힘든 순간이었는데, 정말 말 못할 것 같은 어려움이었는데 그 긴 밤 가운데 이슬 같았던 주님께서는 내게 찾아와 주셔서 내 인생을 적셔주시고 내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내 인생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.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주님이 그런 분이셔요, 여러분. 지난주에 별빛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어두운 밤에 하나님은 우리를 별과 같이 빛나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혹 그렇지 못하더라도요, 이 어둠이 지나고 새벽이 될 때 우리 삶에 깃들어 있는 이슬과 같았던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발견하고 그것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